자, 이백구십육 번, 이백구십칠 번. 자, 나눗셈 문제네. 별거 아니죠. 자, A 나누기 B를 보면 뭘 알아? B분의 A로 바꾸면 된다라는 거. 자, 갑시다. 그럼 얘는 오엑스분의 십엑스제곱 마이너스, 아이고, 마이너스에 너무 붙여졌다. 어, 십오엑스, X 되겠죠. 그럼 오엑스가 공통분모니까 이렇게 이렇게 찢어야 되겠죠. 그럼 얘는 얼마 되죠? 요렇게 해서 약분하면 이엑스가 될 거고, 빼기 이렇게 해서 약분하면 뭐 됩니까? 삼이 되겠지. 자, 이거 왜 그래야 되는지 알죠, 친구들? 자, because of 이유인즉슨, 자, a분의 b 더하기 빼기로 할까? 위 빼기니까 빼기 a분의 c가 있으면 뭐 됩니까? A분의 b 빼기 c가 된단 말이야. 그럼 얘가 결국에는 이 두 개 같은 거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다시 처음에 걸 적으면 a분의 b 빼기 a분의 c가 된다는 얘기죠. A가 공통분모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요렇게 찢을 수가 있다고. 이게 뭐처럼 하트처럼 생겼어요. Lovely heart, lovely heart. 어, 사랑스러운 lovely heart라고 많이들, 아, 쌤이 많이 표현해요. 자, 얘도 마찬가지 한번 봅시다. 어, 얘가 분모로 가겠죠. 뒤에 있는 애가. 그럼 마이너스 칠 비 제곱에 십사 에이 제곱 b 오승 마이너스 이십일 비 삼승 플러스 칠 에이비 제곱일 거야. 얘도 똑같은 말이야, 친구들아. 어, a분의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있더라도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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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다스 오리지널 마크 a분의 b 더하기 a분의 c 더하기 a분의 d를 할 수 있다고. 왜 이걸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지만 뭐가 되는 경우가 있겠 또 약분도 가능해질 거란 말이야. 자, 위쪽이 이거 중요하니까 좀 얘기해주면 이렇게 적히면 오답이야, 사실은. 이게 왜 그랬냐면 이렇게 찢어보면 알겠지만 얘가 사분의 팔 엑스 더하기 사분의 칠이거든. 그러니까 얘가 뭐가 돼? 약분이 돼버리니까 얘는 지금 뭐 기약분수 타입으로 표현을 안 한 거야. 이해가 안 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마지막에 이건 언제 finally 마지막에 이렇게 찢는 작업을 꼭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중간 과정이고 이제 찢어야겠죠. 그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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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고 이 세 개는 어떻게 마이너스와 플러스로 연결되어 있는 거야. 이해가 나요? 그럼 요거 암산할게. 얘는 마이너스 이 배의 a제곱에 b 세 개 남고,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되겠죠. 플러스 삼 되겠네. 삼 배의 b 하나 남겠죠. 얘는 마이너스에 b 두 개 날아가니까 a 남겠네. 그럼 얘가 바로 뭐가 된다? 답이 될 거야.